날마다 나를 살리는 큐티 이성훈 목사입니다. 오늘 큐티 본문은 누가복음 7장 11절부터 17절 말씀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도 주님의 돌보심을 받는 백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해 주시옵소서. 듣겠습니다. 주님의 돌보심을 받기 위해서는 첫째로 불쌍히 여기시는 주님을 만나야 합니다. 11절 말씀에서 그 후에 예수께서 나인이란 성으로 가실새 제자와 많은 무리가 동행하더니 라고 합니다. 여전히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에 머무시면서 사역을 이어가고 계십니다. 어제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백부장의 하인을 고쳐주셨고 오늘 본문에서는 나인이라는 성으로 가셔서 과부의 아들을 살려주십니다. 예수님의 사역은 백부장과 같이 복음이 없는 이방인들을 구원하실 뿐만 아니라 가난하고 힘들고 마음이 상한 자들에게 복음의 소식을 들려주시는 것입니다. 2절과 3절에서 성문에 가까이 이르실 때에 사람들이 한 죽은 자를 메고 나오니 이는 한 어머니의 독자요 그의 어머니는 과부라. 그 성에 많은 사람도 그와 함께 나오거늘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하시고 라고 합니다. 예수님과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과 무리들이 나인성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에 그 성 사람들이 한 상여를 메고 나옵니다. 그 자리는 온통 슬픔으로 가득 찼습니다. 왜냐하면 한 과부의 독자가 죽어서 그 성의 사람들이 그 상여를 메고 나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과부는 이 아들만 바라보고 살았을 것인데 그 아들이 죽었습니다. 그러니 소망이 사라지고 슬픔과 아픔만 가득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이 여인에게 다가가셔서 불쌍히 여기시며 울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생명의 주인이신 예수님이 오늘 한 과부의 슬픔과 고통을 아시고 다가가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여인에게 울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삶의 끝자락에서 좌절과 고통으로 있을 때 우리 주님은 언제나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부르시며 우리를 위로해 주십니다. 더 이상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혹시 나만 홀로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주님은 한 번도 저와 여러분을 떠나신 적이 없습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 주님이 함께 하시며 우리를 돌아보고 계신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적용해 보세요. 내가 너무 힘들어서 혼자라고 여길 때는 언제였나요? 죽을 것만 같은 상황 속에서 예수님이 나를 살려주신 사건은 무엇입니까?
어떤 상황 속에서도 주님이 함께 하심을 믿습니까? 주님의 돌보심을 받기 위해서는 둘째로 일어나라는 주님의 말씀이 들려야 합니다. 14절입니다. 가까이 가서 그 관에 손을 대시니 맨 자들이 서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하시매 라고 합니다. 울고 있는 과부를 불쌍히 여기신 예수님께서 그 아들의 상여를 멈춰 세우십니다. 먼저 그 관에 손을 대십니다. 관에 손을 대셨다는 것은 얼마나 예수님께서 이 여인을 불쌍히 여기셨는가를 알 수 있는 행동입니다. 죽은 자의 관에 손을 대거나 죽은 사람의 시체를 만지는 것은 유대인 율법에 부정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 부정한 것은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지금 이 청년을 살리시기 위해서 그 관에 손을 대고 멈춰 세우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청년아 일어나라. 15절입니다. 죽었던 자가 일어나 앉고 말도 하거늘 예수께서 그의 어머니에게 주시니 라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죽은 청년을 향하여 일어나라고 말씀하시니 그 청년이 일어나서, 아니 살아나서 말도 합니다. 생명의 주님이 청년에게 다시 생명을 주셨습니다. 산 소망을 주신 것입니다. 이 청년에게 뿐만 아니라 과부된 어머니에게도 산 소망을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의 산 소망이십니다. 그리고 생명의 주인이시며 부활의 열매이십니다. 오늘 이 청년을 살리시는 이적은 장차 예수님께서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다시 살아나실 것을 미리 보여주시는 사건이기도 합니다. 성도의 산 소망은 부활입니다. 죄와 허물로 죽었던 우리를 다시 살리셨습니다. 또한 성도에게 보장된 부활은 내가 어떤 상황 속에도 울지 않고 소망을 품을 수 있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날마다 우리에게 일어나라는 소망의 말씀이 들려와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절망에 빠져 죽은 것처럼 무기력하게 누워있지는 않습니까? 일어나라고 외치시는 주님의 말씀을 어떻게 듣습니까? 부활만이 우리의 소망인 것을 믿고 부활의 소식을 전하시겠습니까? 영적으로 죽은 자이기에 낫에 손을 다쳐 꼼짝없이 석 달간을 집에 있어야 하는 죽은 과부의 아들과 같았으나 예수님의 말씀에 죽었던 아들이 일어난 것처럼 삶의 우선순위를 큐티와 예배에 두고 양육을 받게 되었다는 한 성도님의 QTin 묵상 간증입니다.
저는 학벌과 스펙에 대한 열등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회사에서 인정받고자 끼니도 거르며 남들보다 열심히 일했습니다. 그런데 몇 년 전 손에 낯에 베인 인대봉합 수술을 받았고 이후 저는 무급으로 휴직해야 했습니다. 이 일은 제게 마치 과부가 하나뿐인 아들을 잃은 것 같은 사건이었습니다. 한 달 뒤면 어느 정도 회복될 거라는 의사의 처방을 받았지만 회사는 만일을 대비해 완쾌될 때까지 출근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생활비가 점점 떨어지고 제자리가 사라질 것 같은 불안감에 잠을 잘 수조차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회사로 제때 복귀만 시켜달라며 울면서 기도했습니다. 그러자 주님은 하나님의 말씀은 흥왕하여 더하더라는 말씀으로 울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저는 이번 일을 계기로 제 삶을 돌아보았습니다. 결혼 후 오랫동안 교회 소그룹 부리도로 섬겼지만 어느새 세상 성공만 바라보며 큐티도 대충하고 양육을 받으라는 공동체의 권면도 흘러들었습니다. 이렇게 과부의 아들처럼 영적으로 죽은 자이기에 관에 들어가듯이 석 달간 꼼짝없이 집에 있어야 하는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구원을 위해 허락된 이름을 모르고 우는 것이 아들이 죽은 사건만 보고 우는 과부의 모습과 같다고 느껴졌습니다. 이후 저는 예수님의 말씀에 죽었던 자가 일어난 것처럼 석 달 만에 회사로 복귀할 수 있었습니다. 삶의 우선순위도 큐티와 예배에 두며 그동안 미뤄온 양육을 8년 만에 받았습니다. 이렇게 영적으로 일어나자 주님이 육적으로도 환경을 열어주셔서 더 좋은 직장으로 이직하고 둘째도 낳게 되었습니다. 자기 백성을 늘 돌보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저의 적용은 직장에서 내 열심으로 앞서 나가지 않고 동료들과 함께 일하겠습니다. 업무 시간 전 그날의 큐티노트와 새벽 큐티 설교를 들으며 말씀으로 묵상하고 기도로 마음을 다잡겠습니다. 16절에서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큰 선지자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셨다 하고 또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셨다 하더라고 합니다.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들과 무리들도 상여를 메고 나온 나인성의 사람들도 오늘 죽었던 아들이 살아난 것을 보고 두려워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그리고 그들은 큰 선지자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셨다고 고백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큰 선지자는 모세와 엘리야와 같은 선지자를 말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큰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생명의 주인이시며 죽었던 우리를 살리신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무리들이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셨다고 고백한 것처럼 날마다 우리를 돌아보시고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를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살려주시는 주님을 찬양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 주님, 한 과부의 슬픔과 고통을 아시고 찾아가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잃은 과부의 고통이 얼마나 컸을지 우리는 알 수 없지만 주님은 그 여인의 슬픔을 아시고 울지 말라고 위로해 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 여인의 소망이었던 아들을 다시 살리셔서 그 여인에게 주심으로 과부에게도 산소망을 주시고 아들에게도 산소망을 주심을 보았습니다. 우리도 때로는 죽을 것만 같은 좌절과 절망이 찾아왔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찾아와 주시고 위로해 주시는 주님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위로와 사람의 위로가 아니라 산 소망 대신 예수님의 위로를 받고 죽었던 삶에서 일어나 부활의 소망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전히 우리 주위에 죄와 사망의 권세 아래 놓여 있는 지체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들을 다시 일으키실 분이 오직 예수님뿐인 것을 인정하고 그들을 주님께로 이끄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